오늘 함께 읽으실 성경 말씀은 전도서 사 장 일 절에서 오 장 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전도서 사 장 일 절에서 오 장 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다시 해 아래에서 행하는 모든 학대를 살펴보았도다. 보라, 학대받는 자들의 눈물이로다. 그들에게 위로자가 없도다. 그들을 학대하는 자들의 손에는 권세가 있으나 그들에게는 위로자가 없도다. 그러므로 나는 아직 살아있는 산자들보다 죽은 지 오랜 죽은 자들을 더 복되다 하였으며 이 둘보다도 아직 출생하지 아니하여 해 아래에서 행하는 악한 일을 보지 못한 자가 더 복되다 하였노라. 내가 또 본즉 사람이 모든 수고와 모든 재주로 말미암아 이웃에게 시기를 받으니 이것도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로다. 우매자는 팔짱을 끼고 있으면서 자기의 몸만 축내는도다. 두 손에 가득하고 수고하며 바람을 잡는 것보다 한 손에만 가득하고 평온함이 더 나으니라. 내가 또다시 해 아래에서 헛된 것을 보았도다. 어떤 사람은 아들도 없고 형제도 없이 홀로 있으나 그의 모든 수고에는 끝이 없도다. 또 비록 그의 눈은 부요를 족하게 여기지 아니하면서 이르기를 내가 누구를 위하여는 이같이 수고하고 나를 위하여는 행복을 누리지 못하게 하는가 하여도 이것도 헛되어 불행한 노고로다. 두 사람이 한 사람보다 나음은 그들이 수고함으로 좋은 상을 얻을 것임이라. 혹시 그들이 넘어지면 하나가 그 동무를 붙들어 일으키려니와 홀로 있어 넘어지고 붙들어 일으킬 자가 없는 자에게는 화가 있으리라. 또 두 사람이 함께 누우면 따뜻하거니와 한 사람이면 어찌 따뜻하랴. 한 사람이면 패하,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나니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느니라. 가난하여도 지혜로운 젊은이가 늙고 둔하여 경고를 받을 줄 모르는 왕보다 나으니 그는 자기의 나라에서 가난하게 태어났을지라도 감옥에서 나와 왕이 되었음이니라. 내가 본즉 해 아래에서 다니는 인생들이 왕의 다음 자리에 있다가 왕을 대신하여 일어난 젊은이와 함께 있고 그의 치리를 받는 모든 백성들이 무수하였을지라도 후에 오는 자들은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니 이것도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로다. 너는 하나님의 집에 들어갈 때에 네 발을 삼갈지어다. 가까이 하여 말씀을 듣는 것이 우매한 자들이 제물을 드리는 것보다 나으니 그들은 악을 행하면서도 깨닫지 못함이니라. 너는 하나님 앞에서 함부로 입을 열지 말며 급한 마음으로 말을 내지 말라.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고 너는 땅에 있음이니라. 그런즉 마땅히 말을 적게 할 것이라.
걱정이 많으면 꿈이 생기고 말이 많으면 우매, 우매한 자의 소리가 나타나느니라. 네가 하나님께 서원하였거든 갚기를 더디게 하지 말라. 하나님은 우매한 자들을 기뻐하지 아니하시나니 서원한 것을 갚으라. 서원하고 갚지 아니한 것보다 서원하지 아니하는 것이 더 나으니 네 입으로 네 육체가 범죄하게 하지 말라. 사자 앞에서 네가 서원한 것이 실수라고 말하지 말라. 어찌 하나님께서 네 목소리로 말미암아 진노하사 네 손으로 한 것을 멸하시게 하랴. 꿈이 많으면 헛된 일들이 많아지고 말이 많아도 그러하니 오직 너는 하나님을 경외할지니라. 아멘. 설날을 맞았습니다. 어, 새해에 하나님의 평강과 축복이 모든 성도님들과 성도님 가정에 풍성히 임하기를 소망합니다. 어, 바이러스의 확산 때문에 올해는 많은 분들이 가족 친지를 뵙지 못하는 그런 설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어, 고속도로가 정체되어서 어, 부산에서 서울이 몇 시간 걸린다더라 하는 그런 뉴스가 어, 다 그립습니다. 어, 내년 설에는 어, 우리의 평온한 일상 회복되어서 어, 있기를 어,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 경부고속도로는 우리나라를 사선으로 관통해서 어, 서울에서 부산을 잇습니다. 그런데 옛날에 경, 조선시대 때 어, 경부고속도로 역할을 맡은 길이 있는데 바로 영남대로입니다. 영남대로는 서울에서 부산까지 있는 가장 짧은 길이었습니다. 어, 옛날 사람들은 이제 말도 타고 소도 타고 걷기도 하고 해서 이제 영남대로를 어, 다녔죠. 그런데 이 영남대로를 타고 어, 대구에서 청도를 넘어가려면 높은 고개를 하나 넘어야 되는데 어, 바로 팔조령입니다. 어, 팔조령은 이제 유명한 대관령이나 추풍령 같은 그런 고개인데요. 어, 왜 이름이 팔조령일까요? 어, 팔조령도 아주 높고 어, 산이 깊은 그런 고개였습니다. 어, 호랑이 같은 맹수도 출몰하고 또 돈이나 물건을 뺏는 어, 도적들도 자주 나타났다고 합니다. 어, 그래서 팔조령을 넘으려면 어, 혼자 넘어가질 않고 일단 팔조령 밑에 있는 주막으로 갔다고 합니다. 그리고 주막에서 사람이 여덟 명 모이면 그 여덟 명으로 한 조를 짜서 팔 조가 되면 꼭 여덟 명이서 함께 팔조령을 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팔조령입니다. 오늘 성경도 말씀하듯이 세상을 살아가자면 확실히 혼자보다는 둘이나 여럿이 나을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은 둘이나 여럿이 되는 것도 해 아래 세상에서는 헛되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왜 그런 걸까요?
오늘 본문 일 절에서 삼 절은 학대와 착취와 압제가 존재하는 세상에서 혼자는 너무 외롭다고 말합니다. 세상에는 여러 가지 학대가 있습니다. 주로 어, 권력을 가진 사람이 약한 사람을 학대하죠. 학대를 당하면 눈물을 많이 흘리게 됩니다. 슬퍼하게 되죠. 그런데 학대를 당할 때 더 슬픈 건 도와주는 사람도 없고 위로해주는 사람조차 없을 때입니다. 나라의 권력이 부패해서 나라 전체를 어렵게 만들거나 세금을 무자비하게 걷어서 삶을 피폐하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너무 고통스럽죠. 또 직장에서 어, 월급을 받는다고 잠도 못 자게 하고 밥도 못 먹게 하고 화장실도 못 가게 하고 어, 그렇게 일을 시킬 수 있습니다. 과로하게 할 수 있습니다. 또 부유한 사람들이 가난한 사람들을 힘들게 하기도 합니다. 재개발을 한다고 하, 한다고 어, 원래 살던 주민들을 이제 얼마 안 되는 보상금만 받고 그 동네를 다 어, 떠나게 만드는 그런 경우가 있죠. 또는 장사가 좀 된다 싶었더니 건물주가 자기가 그 장사를 하겠다고 나가라고 하는 바람에 어, 쫓겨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 상황이 어려워져서 빚을 졌는데 은행 빚 때문에, 카드빚 때문에 또는 사채빚 때문에 어, 시달리다가 해서는 안 되는 선택을 하기도 합니다. 어떤 사람은 억울한 일을 당해서 마지막 수단으로 재판을 했는데 상대편은 엄청난 돈을 지불하고 어, 전관 예우를 받을 수 있는 그런 변호사를 선임하는 바람에 어, 나에게 잘못한 사람이 충분히 처벌을 받지 않는 경우도 있고 어, 손해배상을 받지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데 세상에는 이렇게 학대와 착취와 압제가 존재하는데 권력의 힘 앞에, 돈의 힘 앞에, 고통 속에 눈물 흘릴 일이 너무 많은데 도와주는 사람도 없고 위로해주는 사람도 없으면, 나 혼자뿐이라면 너무 외롭고 막막하고 답답할 겁니다. 절망적이겠죠. 그래서 산 사람보다 죽은 사람이 더 낫겠다, 아직 안 태어난 사람이 더 낫겠다 라며 정말 어, 죽고 싶을 수도 있습니다. 이런 외롭고 고통스러운 삶을 왜 살아야지 하면서요. 학대와 착취와 압제가 존재하는 세상에서 혼자는 너무 외롭습니다.
사 절에서 육 절은 성공하는 것도 너무 외롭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 절은 치열하게 일을 하고 또 나만의 어떤 특별한 노하우로 일을 해서 성공한 사람 이야기를 합니다. 성공하면 사람들이 많이 따르고 서로 친하게 지내려고 하지 않을까요? 그런데 세상은 꼭 그렇지만은 않다고 어, 말을 하고 있어요. 세상은 꼭 그렇지만은 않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오히려 성공을 하면 주변의 시기를 받을 수 있습니다. 사촌이 땅 사면 어, 배 아프다고 하잖아요. 그죠? 우리는 다 배가 아픕니다. 잘난 친구 축하하는 게 어렵습니다. 그래서 성공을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어, 대단히 외롭게 됩니다. 그러면 성공을 안 하면 어떨까요? 그냥 다 자포자기하고 그냥 두 팔로 팔짱 이렇게 낀 것처럼 아무 일도 안 하고 내 살을 뜯어먹듯이 그냥 잉여인간처럼 세워라 내워라 하면서 살면 그러면 어떨까요? 그래도 외로울 겁니다. 맨날 방에만 있고 놀기만 하고 게임만 하고 그런 사람을 어, 사람들이 좋아하기라는, 좋아하기는 참 쉽지가 않죠. 다들 어, 가까이 하고 싶지 않을 겁니다. 우리는 다 의미 있는 삶을 살고 남들에게 도움도 되고 그런 어, 사람을 좋아하죠. 성공 안 하고 어, 자포자기하는 삶을 보면 더 외롭습니다. 그래서 육 절은 잠정적인 결론을 내립니다. 죽도록 일해서 두 손 가득 성공하는 것보다는 그냥 한 손에만 적당히 성공하고 마음 편하게 사는 게 낫겠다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결국 해 아래 세상이 전부이고 우리 인생이 죽음으로 마칠 수밖에 없다면 성공하는 것도 자포자기하는 것도 적당히 성공하는 것도 다 헛됩니다. 허무하죠. 칠 절과 팔 절은 욕망에 이끌려 사는 한 외로운 사람 이야기를 합니다. 이 사람은 아들도 없고 형제도 없습니다. 혈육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런데 일 중독이 돼서 새벽부터 밤 늦게까지 돈을 버는데 여념이 없습니다. 그런데 일 중독만 되는 게 아니라 돈 중독까지 돼서 이미 많이 벌어놨는데도 만족할 줄을 모릅니다. 어, 생존 본능에 따라서 그저 돈을 많이 벌어서 쌓아놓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먹고 살고 죽음을 뒤로 미루고 미루고 미루려고요.
단세포 아메바도 생존 본능에 따라서 행동한다죠. 아메바와 다를 바 없는 삶을 삽니다. 자기도 이따금씩 질문을 해본답니다. 아, 이거 내가 누구 때문에 이렇게 고생하면서 일하는 거야. 정작 나는 일하느라, 일하느라고 누려보지도 못하고 말이야. 그런데도 아메바처럼 생존 본능에 따라 살아갑니다. 얼마나 불행합니까? 그렇게 수고를 해놓고도 죽겠죠. 모든 게 다 허무로 돌아갈 겁니다. 그 사람은 참 외로운 사람입니다. 그러고 보면 확실히 세상을 살아가는데 혼자보다는 함께하는 게 더 나아 보입니다. 함께하면 어, 확실히 더 많은 일을 할 수 있고 더 멀리까지 갈 수도 있습니다. 어, 백지장도 맞들면 낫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우리 선조들은 어, 품앗이를 했죠. 모내기를 할 때 혼자 살려면 그게 너무 힘들고 시간도 너무 많이 들지 않습니까? 그래서 품앗이를 해서 어제는 이 집 가서 모내기 해주고 또 오늘 오전에는 저 집 가서 논에 모내기 해주고 또 그러면 오늘 오후에는 우리 집 논에 와서 모내기를 해주고 그래서 다 같이 모내기를 해줬습니다. 혼자 하는 것보다는 함께 하는 게 나으니까요. 멀리 여행을 다닐 때도 확실히 혼자보다는 함께 가는 게 낫습니다. 십 절을 보시면 밤에 길을 가다가 어떤 구덩이에 빠지거나 절벽으로 떨어진 사람 이야기를 합니다. 혼자면 못 나오는 겁니다. 계속 지나가는 사람이 없으면 이틀이고 삼일이고 일주일이고 거기 있어야 됩니다. 결국 발견되지 못하면 거기서 생을 마감하게 되겠죠. 그런데 두 사람이 같이 가다가 한 사람이 구덩이에 빠졌으면 같이 가던 친구가 건져주면 됩니다. 확실히 혼자보다는 함께하는 게 낫습니다. 또 옛날에 야곱이 하란으로 가다가 어 그냥 길바닥에서 돌베개를 베고 잤죠. 여행하다가 옛날 사람들은 노숙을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도 이 해발이 높은 지역이 많기 때문에 밤에는 추운 곳이 많았습니다. 야곱처럼 혼자 길 가다가 노숙을 해야 되면 참 춥죠. 그런데 친구와 함께 여행을 하다가 옆에서 같이 자면 따뜻합니다. 혼자보다는 아무래도 함께하는 것이 확실히 낫습니다.
그리고 야곱은 들판에서 돌베개를 베고 잠을 때 엄청난 공포를 느끼면서 덜덜 떨면서 잤습니다. 거의 잠을 못 잤는지도 몰라요. 뜬 눈으로 밤을 지샜는지도 몰라요. 왜냐하면 잘 때 맹수가 공격할 수도 있고 지나가던 사람이 공격을 해서 돈이나 물건을 빼앗아갈 수도 있었기 때문입니다. 혼자 여행 중이라면 어, 당할 수밖에 없겠죠. 그런데 함께 여행을 하고 있다면 맹수의 공격에도 맞서 볼만합니다. 또 지나가던 사람이 공격을 해도 어, 싸워서 이길 수도 있습니다. 혼자보다는 함께하는 게 낫습니다. 그래서 십이 절 하반절에서 아주 유명한 말씀을 하죠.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느니라. 옛날 우리나라에서는 새끼줄을 꼬았죠. 볏짚을 두 가닥으로 해서 이렇게 비벼서 꼬았습니다. 그런데 고대 근동에서는 이 세 가닥으로 꼬는 줄이 끊어지지 않기로 아주 유명했습니다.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느니라. 혼자보다는 둘이 낫고 둘보다는 셋이 낫다는 겁니다. 혼자보다는 함께하는 게 낫습니다. 그런데 함께하면 이렇게 유익이 많은데 우리 인간은 왜 함께하려고 하지 않을까요? 어, 많은 이유가 있지만 오늘 성경에서 특별히 얘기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는 어, 인간은 고집이 엄청 세다고 말합니다. 십삼 절부터 십육 절을 보면 어떤 젊은이가 있습니다. 지혜로운 젊은이인데요. 가난했어요. 그리고 어떤 일에서인지 어, 감옥에 갇히기까지 했습니다. 그런데 이 젊은이는 가난과 감옥의 창사를 이겨내고 결국 왕의 자리에 올랐습니다. 왜냐하면 어, 쫓겨난 늙은 왕이 주변에서 조언하는 걸 하나도 안 듣다가 결국 그 고집불통으로 살다가 어, 쫓겨나게 된 겁니다. 새로 왕이 된 젊은이는 지혜로웠으니까 처음에는 어, 개혁을 부르짖었겠죠. 세상을 다 뜯어 고칠 수 있을 것처럼 자신만만했을 겁니다. 그런데 시간이 흐르면서 문제가 생깁니다. 이 새 왕이 처음엔 참 지혜롭고 개혁적이었는데 이 사람도 나이가 들더니 고집을 부리기 시작합니다. 자기가 무조건 옳대요. 남들이 조언을 하는데 막 쓸데없는 소리라고 집어치우라고 합니다. 결국 어떻게 됐을까요? 이 새 왕도 헌 왕이 돼서 사람들에 의해 쫓겨납니다. 오늘날도 우리가 많이 보는 장면 아닙니까? 정권은 계속 교체됩니다. 혼자가 아니라 함께하려면, 함께해서 그 혼자 할 때 시행착오를 줄이려면 고집을 좀 버려야 하죠.
그런데 이렇게 사 장에서는 혼자보다는 함께하는 게 낫다라고 말씀을 하는데 오 장에 들어가면 갑자기 하나님을 경외하라고 말을 합니다. 왜 이럴까요? 사실 혼자보다 함께하는 게 낫다라는 이런 이야기는 하나님 안 믿는 사람들도 다 할 수 있는 이야기입니다. 백지장도 맞들면 낫다. 똑같은 말이잖아요. 우리가 지금 백지장도 맞들면 낫다라는 소리를 들으려고 지금 우리가 설날에까지 교회 모이지도 않았는데 유튜브로 이렇게 금요 기도회를 드려야 하는 걸까요? 오늘 성경은 해 아래 세상이 전부라고 해도, 하나님이 없고 천국과 지옥이 없다고 해도 확실히 세상을 사는데 혼자보다는 함께가 낫다고, 관계 속에 있으면 낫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건 해 아래 세상이 전부라고 생각을 했을 때 그나마 이 세상을 좀 더 낫게 살기 위한 미봉책입니다. 우린요, 사실 관계 속에 있어도 외로울 때가 있습니다. 이 거대한 우주에 갑자기 던져져서 눈을 떠보니까 태어나 있는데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는 인생인 한 우리는 외롭습니다. 사실 해 아래 세상이 전부라고 하면 하나님도 없고 천국 지옥도 없고 그냥 이 세상이 전부라면 굳이 외로움을 극복하려고 할 필요가 있을까요? 안 외로운 것보다는 낫지만 굳이 관계를 맺고 함께 살아가고 이것도 다 헛된 거 아닙니까? 그런데 오늘 말씀은 이 사 장에서 오 장으로 넘어가면서 해 아래 세상이 전부 다가 아니고 해 위에 계신 하나님을 만날 때 우리 인간의 외로움의 문제가 근본적으로 해결될 수 있다고 말씀합니다. 아무리 나한테 사람이 많고 인맥이 많아도 어려울 때 끝내 도움을 못 받을 수도 있습니다. 어려울 때 위로가 될 수도 있지만 끝내 위로를 못 받을 수도 있습니다. 내 문제를 이해해 주지 못한다면요. 욥은 친구들한테 위로를 못 받았잖아요. 그래서 오 장 일 절에서 칠 절은 해 아래 세상에서 학대와 경쟁과 욕심과 고집 때문에 자꾸만 외로워지는 우리들에게 해 위에 계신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가져보도록 권면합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을 수 있는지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어, 사람들끼리도 관계를 맺을 때 좀 어, 부담스러운 분들이 있을 때가 있어요. 네, 뭐 여러 유형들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한 부류는 소위 너무 소위 너무 어, 들이대는 타입입니다. 사람이 너무 막 오버를 해서 들이대면 어, 이게 진짜 내가 좋아서 그러는 건지 아니면 나한테 이렇게 빼먹을 게 있어서 그러는 건지 어, 신뢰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솔직하지가 않은 것 같으니까요. 어, 사실 이제 진짜 외로운 분들이 좀 이런 경우가 있죠. 오늘 본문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도 마찬가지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본문이 말하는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의 핵심은 무엇일까요? 하나님 앞에서도 함부로 이 얘기 저 얘기를 하기보다는 기도로 하나님 저 이것도 할게요 저것도 할게요 너무 나서기보다는 먼저 잠잠히 하나님 말씀을 들으라고 이야기합니다. 괜히 저 이것도 할게요 저것도 할게요 지키지도 못할 말은 그냥 하지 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도 전에 앞, 내가 앞서서 하나님 이렇게 하시면 기뻐하시겠죠? 하나님 이런 거 원하시죠? 그러지 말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을 좀 두려워할 줄 알고 하나님 앞에서 발을 삼가고 먼저 하나님 말씀을 듣는 자세를 취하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는 것이 왜 중요합니까? 하나님도 없고 천국도 없고 지옥도 없고 그냥 해 아래 이 세상이 전부라면 사실 우리가 관계를 맺고 함께 살아가고 협력하고 남을 위해 희생하고 서로를 위로하고 도움을 주고 이런 것들도 다 허무한 일입니다. 어차피 우리가 다 죽을 건데 왜 관계를 맺고 함께 살아가고 협력하고 희생하고 위로하고 도움을 주고 그래야 합니까? 차라리 학대를 받아서 눈물을 흘리는데 위로해주는 사람이 없어서 산 자보다 죽은 자가 복되다, 아직 출생하지 않은 자는 더 복되다고 생각하는 그 사람, 생을 마감하고 싶어하는 그 사람이 더 솔직한 걸지도 모릅니다. 해 아래 세상이 전부라면, 우리가 죽을 수밖에 없다면 관계를 맺고 이런 것도 다 부질없는 일이죠. 그런데 해 아래 세상이 전부가 아니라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삼위일체 하나님을 닮아서 하나님과 그리고 이웃과 서로서로 관계를 맺으며 살아가게 하셨습니다. 그 속에서 우리는 기쁨을 누리게 창조되었습니다. 또 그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행하도록 창조되었습니다.
학대를 받으면서 눈물을 흘리고 있는 사람, 우리가 하나님 대신 위로해 주게 하십니다. 세상 속에서 치열하게 경쟁하면서 사는 게 전부인 줄 알면서 정작 외롭게 살고 있는 사람들, 우리가 그게 전부가 아니라고 이끌어주기를 원하십니다. 그저 생존 본능에 따라서 먹고 살면 된다, 그게 최고다 생각하면서 누구를 위해 왜 사는지 이유도 모른 채 살아가는 그런 외로운 사람들, 그게 다가 아니라고 말해주기를 원하십니다. 우리도 이제는 날이 갈수록 고집이 세져서 외로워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사람들의 말에 귀를 기울여서 멸망에 빠지지 않게 하십니다. 그리고 특히 우리가 해 위에 계신 하나님을 만나게 되면 우리에게는 아주 많은 형제 자매가 생기게 됩니다. 하나님은 교회 공동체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믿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더 이상 외롭지 않습니다. 우리는 이 공동체 안에서 천국의 기쁨과 교제를 이 세상에서부터 누립니다. 우리가 해 위에 계신 하나님을 만나게 되면 이 세상은 더 이상 어둡고 캄캄하고 외롭고 쓸쓸한 곳이 아닙니다. 우리 눈이 뜨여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위해 창조하시고 선물로 주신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볼 수 있는 세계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결국 이 세상 우리는 누구와 함께 해야 할까요? 해 위에 계신 하나님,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만날 때 우리는 고독의 마수에서 풀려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혼자입니까? 아니면 하나님과 함께입니까? 우리 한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참 외로울 수밖에 없는 이 세상에서 우리가 해 위에 계신 하나님을 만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과 정말 바른 관계를 맺게 하시고 정말 축복된 삶을 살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이 세상이 더 이상 외롭지 않게 하시고 또 특별히 외로움 가운데 있는 사람들 우리가 위로하게 하시고